제가 부친상을 당해서 한동안 작품 활동이 뜸했습니다. 10월 27일이 저희 부친 막재라 그때까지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뒤부터는 더욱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에게 실망을 드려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허진의 Ani Land입니다. 이솝우화 110화 아버지와 아들들. 중소기업을 운영하던 사장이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아들들을 불러 모았습니다. 그는 자기가 죽은 다음에도 아들들이 중소기업이지만 소홀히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아들들아, 내가 설립한 기업이 비록 중소기업이지만 탐내는 대기업들이 많단다. 그 대기업에서는 우리 회사를 대기업의 자회사로 만들어주는 조건으로 현재 자본금의 2배로 만들어주는 사람에게 자회사의 사장으로 임명하겠다 한다. 아버지가 죽고 난 후 아들들은 자기 분야에서 정말 열심히 회사 일을 해나갔습니다. 그리고 자본금이 2배가 넘었습니다. 순이익도 몇 배로 늘고 회사의 가치가 높아졌습니다. 아들들은 열심히 일을 하여 대기업 못지않은 회사로 키웠습니다. 그리고 아들들은 국내 갑부 순위 10위 안에 들어갔습니다.